자, 우리 범서고 이 학년 직전 대비 관련해서 어, 전범위를 빠르게 정리하는 수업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라고 하는 시인데, 요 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계열이다? 김영랑이라고 하는 사람의 순수시 계열이다 라고 하는 걸 잘 생각해 주시고요. 자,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라고 하는 시의 순환 구조에 대해서 잘 집중하면서 복습해 주도록 합니다. 자, 먼저 핵심 정리부터 볼 건데, 자유시, 서정시는 간단하죠. 자, 여기 성격에 보시면 유미적, 낭만적, 상징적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요거 기출문제에서 그대로 인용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유미라고 하는 말이 자, 때로는 탐미라고 하는 다른 용어로 쓸 수 있다는 거 잘 기억을 해주시고, 자, 말 그대로 아름다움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뜻으로 지금 쓰이고 있어요. 자, 제재는 모란의 개화 낙화, 주제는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말 그대로 이제 모란의 개화 순간을 기다리는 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특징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운율 형성 요소가 중점적으로 다뤄지긴 하는데, 자, 여기 나오는 것처럼 자, 이 번 있죠. 섬세하고 아름다운 언어의 조탁이 돋보인다. 자, 이걸 뭐 세련된 시어라든지, 자, 이제 뭐 우리말의 사용이 두드러지는 요런 용어로도 쓸 수 있으니까 잘 한번 챙겨두시는 게 좋고요. 자, 역설적 표현 같은 경우도 하나의 포인트니까 잘 한번 다뤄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뒤로 넘어가서 자, 주요 시어들 빠르게 한번 보면, 자, 당연히 모란이라고 하는 시어의 반복. 자, 핵심을 다시 한번 짚어보면 운율 형성 요소 어땠을까? 자, 있을 테요라고 하는 어, 이제 어미의 반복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의 자, 짧고 긴 호흡의 조절 기능도 있을 거고, 자, 요 일, 이 행과 십일, 십이 행의 수미상관. 여기는 원문은 아니지만, 자, 기다리고 있을 테요의 원문인 기둘리고 있을 테요를 봤을 때 울림소리의 사용으로 부드러운 운율을 형성한다까지. 자, 한 다섯 개 정도의 우리 운율 형성 방식이 있었을 텐데, 자, 요거 줄 잘 이제 숙지를 해 주시고요. 자, 나머지 시의 내용들은 크게 어려운 시는 아닙니다. 자, 대신 논란이 있을 만한, 오늘 기출 문제에도 해설을 했을 텐데, 자, 오월 어느 날, 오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이라고 하는 자, 계절을 어디로 해석을 할 거냐. 자, 요 답은 자, 뒷부분에 있어요. 자, 뒤에 보면 순환구조를 언급하는 요 일 번 행과 자, 이 번에 이제 모란과 봄의 관계를 얘기를 할 때, 자, 여기에 요런 부분이 있어. 봄은 소망, 보람, 삶의 가치로 상징되는 모란이 피는 기쁜 시간인 동시에 모란이 지는 슬픈 시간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자, 여기를 봤을 때, 자, 우리가 자, 봄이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피는 시간, 그리고 지는 시간을 자, 우리가 동시에 언급을 해주고 있지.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자습서를 기반으로 한 요 자료의 맥락상 모란이 피기까지는의 오월 역시도 자, 모란이 지는 봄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삼 번 항목 같은 경우는 자, 운율을 형성하는 요소로서 이렇게 자, 네 개 정도가 언급이 돼 있는데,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추가적인 뭐가 있었다? 자, 모란이 있고 숨이 상관 있고 울림소리 있고 짧은 긴 시행이니까 어미의, 어미의 반복이 빠져 있다. 그죠? 리을 태요라고 하는 자, 부드러운 경어체 어미의 반복도 같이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모란이 피기까지는과 관련한 자, 이 은전 한잎이라고 하는 작품을 또 한번 보면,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걸 목적으로 삼아서 모란이 피기까지는과 동일한 단원으로 배치가 됐었죠. 자, 일단 갈래가 중요하겠다. 자, 경수필이라고 하는 갈래, 그리고 수필의 기본적인 특성, 무형식, 비전문적, 그리고 이제 신변잡기적, 그리고 어, 고백적, 그 다음 이제 개성적까지. 자, 무신비고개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다섯 가지 특징 잘 한번 알아두시고요. 자, 기본적인 특징은 대화 형식을 사용했다. 간결하고 속도감 있는 전개가 있다. 자, 소감 없이 글을 마무리해 깊은 여운을 준다. 자, 요 부분이 학습 활동에서 언급하고 있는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는 형식적 요소다라고 우리가 잡았을 겁니다. 자, 요 내용이 이제 본문에 이어져서 쭉 자, 나올 텐데, 자, 결국 은전 한 잎의 의미가 뭐냐라고 했을 때는 삶의 간절한 소망을 의미하고, 자, 이 주제의식을 두 가지로 지금 나누고 있어요. 자, 말하고자 하는 바라고 하는 이 친구를 소망을 이루려는 노력과 그 성취의 기쁨을 알려주기 위한 작품으로도 기능하지만, 자, 뒤에서처럼 인간의 소유욕과 집착, 요 늙은 거지의 소유욕과 집착에 대한 자, 연민의 감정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은전 한 잎을 쓰기도 했더라. 이런 주제의 두 구성들을 잘 한번 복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소단원인 모란이 피기까지는 은전 한 잎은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